본인 소개 다시 한 번만 좀 부탁드릴까요?
아유, 저야 좋지요. 예, 예, 소개가 가장 좋습니다.
네.
천태만상, 인간 세상, 천태만상. 그리고 또 이런 봄날에 참 듣기 좋은 꽃길, 그리고 남진 선생님과의 듀엣곡 사치기 사치기의 가수 윤수현입니다.
아,
아, 아까
반갑습니다.
네.
하셨던 게 그거였구나.
그렇죠, 그렇죠.
한 번 더 각인되네, 이렇게
<laughs> 하도
그렇죠.
하니까.
빨리 해가지고 못 알아듣겠는데.
네.
이게 또 짧게 해줘야지 또 길면
<laughs>
그러니까 다시 듣는 우리 애청자분께서 귀를 조금 더 다시 들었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 아유, 그러니까요.
네.
네, 윤수현 씨 요즘 여자 트로트 가수 중에 아주 핫한, 가장 핫한 가수십니다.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
네, 이천십사 년에 발표를 했었어요. 노래 그 천태만상이 최근에 역주행으로 다시 아주 사랑을 크게 받고 있다고요. 그래서 성인 가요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했던데, 와, 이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닌데.
어, 정말이요? 어, 아유, 부러워라.
아,
언제 일 한번 해보라.
<laughs>
네.
<laughs>
그뿐만인가요? 뭐 성인 가요 차트 일 위, 한국 가요강사협회 인기가요 일 위, 고속도로 하이샵 인기가요 일 위.
네.
와, 삼관왕을 차지하셨어요.
아,
아,
비결이 뭔가요, 윤수현 씨?
아니 뭐 노래가 또 독특하고 또 이렇게 젊은 세대들한테 또 이렇게 알려주면서 또 불려주면서 뭐 이렇게 야금야금 그래도 하고 있나 봐요.
음, 음.
더 열심히 하겠지요.
아유, 겸손하시기는 또, 아, 말 이쁘게 하시네.
<laughs> 네.
네, 이 천태만상이 요즘 이렇게 큰 인기를 받게 된 이유가 어, 너튜브로 하기도 하죠.
그쵸.
<laughs> 그 동영상 사이트에서
<laughs>
네.
어떤 중학생이 윤수현 씨 노래를 따라 부른 영상이 크게 인기를 얻게 된 거라고요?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?
그쵸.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 사실 이 중장년층 분들 위주로 사실 활동을 하다
네.
그렇죠.
보니까
아무래도 트롯은.
그치.
그쵸. 이 젊은 세대들한테 다가갈 수 있는 기회가 그리 많지 않았는데
그렇죠.
네.
네.
이제 제가 하는 안무나 약간 이런 노래 자체가 조금 그래도 세미 트로트, 뭐 트로트 랩이라고 하는 좀 새로운 느낌이다
음,
음, 젊은 간발이다 보니까.
보니까 그렇다 보니까 이제 또 젊은 한 중학생 친구가 나혜연이라는
음, 오,
네.
친구가 요거를 그대로 이렇게 따라해서 해주고 또 너무 잘 살려줘가지고 이제 그게 젊은 친구들한테 퍼지면서 어, 예, 이제 알려지게 됐죠.
아, 아, 그렇구나.
젊은 세대들한테는 어, 이런
어,
아우, 한, 한몫 크게 했네, 그 친구가.
노래가 있구나. 그쵸. 아유, 고마운 친구라서 따로 선물도 하고 그랬습니다.
이, 예, 아우, 잘하셨네.
재밌네요.
<laughs>
<laughs>